소녀의 이름은 김선희였습니다. 13살 함경북도 회령 출신입니다. 아버지는 굶주림 끝에 쓰러졌고 어머니는 장마당에 나간 뒤 돌아오지 않았습니다. 선희가 다니던 곳은 학교가 아니라 회령 방직공장 보조 작업반이었습니다. 시 끊기면 맞았고 느리면 쓸모없는 애라는 말이 먼저였습니다. 집에서는 계부의 술 냄새와 손찌검이 기다리고 있었습니다. 그날 밤 두만강 쪽에서 총성이 울렸습니다. 지금 안 가면 못 간다. 누군가의 낮은 목소리. 선희는 찢어진 운동화 하나로 어둠 속을 달렸습니다. 강물은 허리까지 차올랐고 숨이 막혔지만 멈추면 끝이라는 걸 알고 있었습니다. 그리고 지금 그 아이는 대한민국에 살고 있습니다. 엘리베이터 버튼을 누르는 것도 처음엔 두려웠습니다. 하지만 밤에 총성 없이 잠들 수 있다는 것, 그것만으로도 이곳은 다른 세상이었습니다. 검정고시를 거쳐 대학에 진학했고 지금은 사회복지 현장에서 일하고 있습니다. 한 방송에서 그녀는 이렇게 말했습니다. 살아남았다는 게 죄책감처럼 느껴졌어요. 그래도 살아남았기에 말할 수 있습니다. 김선희, 동화의 주인공이 아니라 지금도 계속 쓰이고 있는 현실의 이야기입니다.